국가적 비상경계 조치 진돗개가 발령되고 대통령이 총살당하는 장면까지 라이브로 방송되는 이 미친 상황.
무슨 일이 터진 걸까요? 전염병?
하루아침에 대한민국 전역에 귀신도 아니고 좀비도 아닌 괴생물체 바이러스가 퍼졌습니다. 머리가 반으로 잘렸는데 말까지 할 줄 아는 괴물부터 타노스 친척처럼 생긴 무지막지한 괴력의 괴물까지 각 괴물마다 저다른 예측 불가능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 괴물들이 가장 무서운 이유는 바로 모두 엄청난 재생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당장 누구라도 괴물이 될 수 있는 이 극한 상황에서 아파트에 갇혀버린 사람들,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제작비만 총 삼백억 원, 전세계 시청률 삼 위를 기록하며 웹툰 작화 저리 가라 할 미친 비주얼에 K-크리쳐 클래스를 보여준 화제작 스위트홈. 특히나 겉모습은 괴물이지만 인간의 모습을 어느 정도 유지하며 해를 끼치지 않는 괴물도 있다는 차별화된 설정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아이들은요?
극한의 상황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인간군상, 그리고 뻔하지 않은 스토리 전개와 두 눈 질끈 감게 하는 쫄깃함으로 몰입감 있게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자칭 호러마니아인 에디터 M도 깜짝 놀랐던 잔인한 장면이 종종 등장하니 유리심장 줍줍이들은 마음의 준비 꼭 하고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조선의 왕이 죽었다는 흉흉한 소문과 함께 듣도 보도 못한 역병이 돌기 시작합니다. 죽은 사람이 밤이 되면 살아나서 산 사람을 물어뜯는 아주 살벌한 역병 말이죠.
저 괴물들은 무엇이며 도대체 어디서 나타난 것이냐?
하지만 우리는 이미 모두 이것의 정체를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것을 좀비라고 부르죠. 릴리즈와 동시에 이 집 좀비 잘한다고 먼 나라 이웃나라까지 입소문난 사극과 좀비물의 신선한 조합 킹덤. 파리파리의 민족답게 우리 K좀비들도 개빠르죠? 떼거지로 질서있게 달려와 물어뜯는 공격력과 도포자락 흩날리며 단번에 좀비를 쓱싹 해버리는 맵시 쩌는 우리 조상님 갓 클래스에 우선 국뽕 한 사발 하고요. 대한민국 명품 배우들의 캐스팅, 그리고 심장 쫄깃해지는 박진감 넘치는 연출과 스토리에 탄탄한 세계관까지, 이거 망할 수가 없는 조합 아닌가요? 최근 시즌투의 엔딩을 장식한 전지현 배우가 스페셜 에피소드 킹덤 아신전의 주연으로 등장한다는 제작 발표가 있었는데요. 전지현 더하기 액션이라니 벌써부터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아직도 킹덤 안 본 줍줍이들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정주행할 타이밍. 이미 본 줍줍이들도 같이 갓띵작 재탕하러 go go! 만약 과거를 바꿀 수 있다면 줍줍이들은 무엇을 바꾸고 싶으신가요? 여기 오래된 이 전화기를 통해 걸려온 한 통의 전화로 주인공 서연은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여보세요?
바로 이 전화의 정체는 이십 년 전 같은 집에 살았던 영숙에게서 걸려온 타임머신 전화인데요. 비록 다른 시간에 살고 있지만 아빠를 잃은 서연과 새엄마와 살고 있는 영숙은 서로에게 동질감을 느끼고 금세 친구가 되죠.
내가 말이야, 아주 재밌는 생각이 하나 났거든? 너희 아빠를 내가 다시 살릴 수도 있지 않을까?
아빠가 사고로 돌아가신 날짜에 미리 손을 써둔다면 돌아가신 아빠를 다시 되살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과거를 되돌려준 영숙 덕분에 아빠와 함께하는 꿈만 같은 나날을 보내게 된 서연은 그 답례로 영숙에게 일어날 미래를 알려줍니다.
영숙아, 내 말 잘 들어. 오늘 밤 너가 죽는 것 같아.
하지만 모든 선택에는 결과가 따르는 법. 영숙은 자신을 살해하려던 새엄마에게 복수하고 숨겨두었던 살인마로서의 잔인한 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다시 태어난 기분이야.
왠지 내 생일 같아.
과거를 바꾸면 현재의 모순이 생기는 타임 패러독스를 소재로 살인마 영숙과 그녀를 되살려버린 서연이 과거와 현재의 시간 속에서 쫓고 쫓기는 신선한 스릴러 영화 콜. 무엇보다 개인적으로 전종서 배우의 미친 살인마 연기가 이천이십 년 최고로 소름끼쳤던 장면이었습니다.
야, 이 씨발년아. 누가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데 전화를 끊어, 이 씨발아. 지 아빠 살려준 은혜를 모르고 이 씨발년이 좀 사람 도와달라는데 이 개같은 년이. 야!
마지막까지 스릴 넘치는 엔딩 뒤에 이어지는 대반전 쿠키 영상까지 꼭 놓치지 말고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지극히 주관적인 한 줄평.
무비 무비 뭅뭅.